경주시는 지난 3일 시민운동장 앞 광장에서 제22회 세계환경의 날 기념식 및 제11회 Beautiful 경주 환경대축제 행사를 가졌습니다. 이번 환경대축제는 최양식 경주시장을 비롯하여 시민, 학생, 기업체, 사회단체 등 1,500여 명 이상이 행사장을 찾아 환경대축제 한마당을 펼쳤습니다. 부대 행사로 유치부와 초등부가 참가하는 환경미술대전과 청바지 재활용 교실, 천연 모기 퇴치제 만들기, EM활용 생활용품 만들기 등 다채로운 전시와 공연을 통하여 시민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했습니다.